오백오십오 번 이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이다. 이때 이차 방정식 에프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의 합은 하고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이 알파 베타가 근이라는 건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f라는 거에 알파가 들어가면 영이고 베타가 들어가면 영이다 라는 건데, 그러면 결국에 f란 함수에서는 요 자리, 이 x자리가 알파면 무조건 영이야. 자, 그러면 에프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게 영이 되고 싶으면 똑같은 f죠. 그럼 이 자리가 뭐가 돼야 될까? 이 자리가 이렇게 알파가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다시 생각해봐. 이 자리가 알파가 되고 싶다. 자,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 자체가 뭐가 된다? 알파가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 식은 불- 물론 여기서 바뀐 거지만 f란 함수는 동일하기 때문에 영이 되기 위해선 알파가 돼야 된다. 자, 그럼 이때 x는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이겠네요. 자, 그래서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되니까 요 근을 구해달라고 했으면 이게 근인 거죠. 자, 그러면 베타도 마찬가지로 정리가 되겠죠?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일입니다. 얘네 둘의 합을 구해달라고 한 건 둘을 더해달라고 한 거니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정답은 일이죠. 음, 자, 그럼 사 번.